다시 시작하세요.
반갑습니다. 오늘은 저희 제품을 소토코리아 공기살균 정화기를 사용하시다가 이것도 뭐 쓰다 보면 먼지가 많이 쌓이기도 하겠죠. 그때 얘를 청소하거나 일부 제품을 교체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. 그것도 역시 아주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그 과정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제품이 가동되고 있어요. 그럼 여기 보면은 이 메인 필터 청소 알람이 들어왔어요. 그러면 청소하셔야 되겠죠. 그럼 그걸 보고 고장이 난 게 아니라 그거는 청소를 해야 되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럼 청소하기 전에 먼저 전원을 끄셔요. 다시 또 말씀드리면 만약에 전원을 킨 상태에서 바로 열어버리면 혹시 걱정되시죠? 감전될까봐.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왜냐? 이거는 제품의 안전 때문에 이게 꺼지게 자동으로 꺼지지 않습니까? 이 꺼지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염려 안 하셔도 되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항상 이 기계를 열 때는 전원을 끄고 그 다음에 메인 파워 전원도 빼시고 그래서 전기를 완전히 차단한 상태에서 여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 이 상태에서 앞에 커버를 엽니다. 그리고서 이 앞에 이 pre-filter를 청소를 할 때 이렇게 그냥 빼서 청소를 하는데 이것은 제 생각에는 진공 청소를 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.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물 청소보다는 진공 청소가 훨씬 잘 닦이고 또 빠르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러시면 되고, 이 플라즈마 EP가 메인 청소 필터 알람이면 이걸 청소하라는 겁니다. 그러면 네 군데를 풀어내시고 살짝 드러내십시오. 그러면 이와 같이 지금은 새 건데 나중에 보시면 여기에 먼지가 묻어 있을 겁니다. 이 뒷면에도 먼지가 묻어 있을 겁니다. 이것은 이 자재가 알루미늄, 세라믹, 텅스텐, 일부 플라스틱, 그래서 물로 씻어도 전혀 상관이 없기 때문에 물로 씻으시면 됩니다. 혹시 좀 더 깨끗하게 씻고 싶으시면 물로 1차 샤워 꼭지로 의해서 그냥 스프레이해서 닦으시고, 중성세제 거품을 여기다가 뿌리거나 아니면 세제가 타있는, 중성세제가 타있는 물속에 조금 담가 놨다가 한 20, 30분 담가 놨다가 다시 빼서 샤워기로 한번 다시 클리닝 해주면 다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반드시 장착 전에 반드시 말려서 하면 된다. 말리는 방법은 그냥 놔두면 한 4시간 걸리고, 드라이로 하면은 한 조금 금방 마르겠죠? 드라이로 한 20분 정도, 10분이나 이렇게 쭉 해서 한 다음에 또 이렇게 잠깐 놔두면 아마 1시간이면 마를 겁니다. 그 상태에서 말리고서 다시 쓰면 됩니다. 또 다른 유지관리 부분이 요 활성탄입니다. 활성탄은 오염이 많은 데는 한 6개월에 한 번, 또 일반 가정에서 사용하면 1년에 한 번 교체하면 되는데, 이건 그냥, 이거는 재생이 안 됩니다. 그냥 빼서 버리시고 새 거를 구매해서 껴갖고 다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. 아까 빼먹은 게 있는데, 이 EP 플라즈마, 그럼 과연 얘는 청소 주기가 어떻게 되느냐? 자주 씻으면 좋긴 하겠지만 귀찮으시죠? 그렇죠. 근데 다중이용시설 또 병원과 같이 오염도가 높은 데는 한 달에 한 번 씻으면 되고, 오염도가 낮은 가정에서 사용하실 때는 2달 내지 3달에 한 번씩 청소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